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 상림리에 노아의 배가 닿은 하늘 아래 으뜸산골이라는 시역골 동네 안에 위치한 아주 잘생긴 땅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여기가 시역골로 들어가는 진입로인데요. 진입로를 따라서 지금부터 주변 풍광을 보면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왼쪽으로 보시면 지금 계곡이 흐르고 있거든요. 그러면 한번 쭉 따라서 순환도로를 타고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쭉 진입로입니다. 시역골로 들어가는 진입로입니다. 왼쪽에 보시면 카페가 있고요. 그 카페 옆으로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지금 쭉 들어가는 진입로인데요. 길가마다 아름다운 주택들이 즐비하고 있어가지고 조경이 잘 되어 있어서 꽃들이 상당히 많이 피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왼쪽으로는 산이 펼쳐져 있고요. 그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계곡이 있습니다. 이렇게 쭉 올라가면 양옆으로 좋은 주택들이 대저택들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조경이 잘 되어 있는 주택들이 즐비한 아주 평온한 마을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광주 곤지암에서 버스가 하루에 6번 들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6번 마을버스가 들어오고 있어서 대중교통 활용도도 아주 높습니다. 마을이 이미 형성이 되어 있는 상태라 기반시설들이 다 되어 있는 곳입니다. 쭉 따라서 올라가다 보면 이렇게 여기에 고급 빌라도 있고요. 이제 제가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땅 위치까지 거의 도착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는 토지가 오늘 매물로 내놓을 땅입니다. 쭉 보시면 지금 주변 풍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주변이 완전 숲으로 둘러싸여 있고 주변에 또 곤지암 리조트도 있고 화담숲도 있습니다. 그리고 곤지암역도 가깝고 교통도 좋으면서도 아주 아늑한 마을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이거는 현재 계획 관리고요. 토지 평수는 607평입니다. 지금 땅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잘생겼죠? 옆에 마을회관인데요. 마을회관 건물이 웅장한 별장 같습니다. 마을회관 옆에 붙어있는 땅입니다. 경계선이 쭉 이렇게 되고요. 땅의 경계를 따라서 쭉 한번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땅이 너무 잘생겼죠?
복토를 해가지고 여기가 계획관리기 때문에 한 4분 정도 어울려서 집을 지으셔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뒤쪽에 보시면 계곡이 이렇게 흐르고 있습니다. 사시사철 계곡이 쭉 흐르고 있고요. 이게 저 밑에 도척면까지 흘러가는 계곡입니다. 지금 쭉 보시면 뒤쪽으로도 아주 숲이 우거져 있고 너무나 풍광이 좋은 곳입니다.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보시면 요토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쭉 저렇게 해서 땅의 경계선입니다. 이게 지금 현재 지목은 답인데요. 이렇게 땅을 따라서 지금 옆에 계곡을 따라서 쭉 땅이 펼쳐져 있고요. 또 옆으로 저쪽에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이 또 하나 있습니다. 여기가 양쪽으로 계곡 물줄기가 만나는 어떻게 보면 두물머리네요. 이쪽에 보시면 옆에 계곡이 하나 더 있습니다. 저쪽 산에서 내려오는 계곡입니다. 이쪽이 이렇게 계곡이 흘러서 양쪽으로 두 개가 만나는 곳 모서리에 딱 위치해 있습니다. 직사각형으로 아주 잘 생긴 땅입니다. 도로에 접해 있고요. 저 앞쪽 위에 버스 정류장 종점이 있는데요. 곤지암에서 하루에 6번 차량이 운행이 된다고 합니다. 시간을 따지면 한두 시간에 한 번 정도 들어오겠네요. 광주공영버스가 들어오네요. 교통도 괜찮고 경치도 너무나 좋은 곳입니다. 편안하고 아늑한 분위기예요. 옛날로 치면 골짜기죠. 골짜기인데 지금으로 치면 아주 좋은 입지 조건입니다. 이런 입지 조건에 잘생긴 토지입니다. 이 토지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우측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달려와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의 주택이나 토지를 매물로 내놓으시고자 하시는 분이 계시면 똑같이 우측 상단의 전화로 전화를 주시면 적극적으로 저희가 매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정보 정리해드립니다. 경기도 광주시 도척면 상림리에 숲속의 계곡이 흐르는 천혜의 경관 속 최상의 전원부지입니다. 토지 면적은 602평입니다. 전원마을 단지 내에 위치하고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도척 IC 자차 10분 거리이고 곤지암역과 곤지암 IC 자차 15분 거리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내가 살고 싶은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